라라랄라 닐리리 봄봄 청춘은 봄이요 봄은 꿈나라. 안녕하세요. 조단조단입니다. 오늘 분석할 노래는 손태진 씨가 부른 봄날은 간다입니다. 4분의 4박자 노래고요. 8분음표 2주로 돼 있어요. 네, 그래서 가볍게 부드럽게 해줘야 돼요. 봄바람처럼. 네, 첫 소절부터 끝 소절까지 손태진 씨는 전부 틀려요. 그러니까 이 노래를 부를 만한 깜냥이 안 되는 거야. 그런데 이 노래를 부른다는 자체는 자기가 이 노래를 제대로 못한다는 거를 모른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이제 자기 자신을 들여다본다. 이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메타인지라고 그래, 메타인지. 전문용어로. 예. 그러니까 높은 곳에서 자기를 내려다보듯이 제3의 눈으로 자기를 분석을 해야 돼요. 그래야 되는데 그런 걸 못한다는 거죠. 못하고 있다는 거죠. 손태진 씨는. 그러니까 소크라테스 말처럼 너 자신을 알라 그랬는데 자신을 모르는 거야. 자신을 모르니까 이런 노래를 하죠. 그리고 이 노래 자체를 또 모르는 거야. 이 노래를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깜냥이 안 되는데 이 노래를 하고 있다. 이거는 <laughs> 그 자체가 문제인 거죠. 아무튼 어쩌면 첫 소절부터 끝 소절까지 맞는 구절이 한 구절도 없이 부르고 있을까. 그런데도 아주 당당하게, 틀리는데도 당당하게 부를 수 있다는 거. 대단하죠? 그걸 보면. 노래 속에는 사람을 아름답게 하고 즐겁게 하고 건강하게 하는 엄청난 비밀이 들어있어요. 이번에 제가 그동안 아무도 밝히지 못했던 이 노래의 비밀을 소개하는 리포트를 완성했어요. 파워포인트로 그림과 사진, 음성과 영상을 넣어서 만들었죠. 이 리포트를 보면 우리가 왜 노래를 불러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노래를 불러야 하는지 금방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더 자세한 것은 고정 댓글로 확인하세요. 네, 물론 이제 아마추어라면은 말도 안 하지. 근데 어쨌든 경연에서 우승까지 한 사람이 이런 행동을 보인다는 것은 뭔가 이게 잘못돼서 한참 잘못됐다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노래를 어떻게 했길래 도대체 그러느냐. <laughs> 한번 제가 분석한 걸 들어보시면, 분석하는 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잘 들어보시면, 예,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예, 이 노래는 8분음표로 시작하잖아요. 8분음표, 4분음표, 8분음표, 4분음표 계속 이렇게, 예, 번갈아 가면서 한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8분음표 하나 나오고 4분음표 나오고 그 다음에 8분음표, 또 그 다음에 8분음표, 4분음표, 8분음표 이런 식으로, 예, 되풀이 되고 있어요. 연분홍 치마가 봄바람. 예, 예 할 때 앞에 꾸밈이 있죠. 꾸며줘야 돼요. 예, 예, 이런 식으로. 예, 예, 이런 식으로. 예, 꾸밈을 당연히 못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박자를 전혀 못 살리고 있어. 연분홍 치마가 봄바람에. 알겠어요? 예. 연분홍 치마가 봄바람에. 바람에 흔들리는 펄럭펄럭하는 모양을 연상을 시키게끔 노래 그 리듬이 그렇게 돼 있다고. 예. 그리고 연분홍 치마가 봄바람에, 예, 이렇게 한 번에 한 번에 딱 해줘야 돼요. 한 묶음이니까. 예. 연분홍 치마가 봄바람에, 예. 꾸미면 예, 이렇게 휘날리더라. 여기도 점 8분음표, 16분음표, 나, 알, 리, 더라. 여기는 3연음이죠. 3연음 살려줘야 되고, 이나, 알리, 더라, 이나, 알리, 더라, 더라. 이 3연음을 살려서 노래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니까. 이상해 죽겠어. 가수들이 이걸 구사를 못해. 3연음을. 더라, 더라. 어려운 부분도 아닌데 이런 부분을 제대로 못하고 있다고. 이나 알리 더라 나 알리 이 하고 전 8분음표 16분음표 살려주고 나 알리 더라 이렇게 해줘야 된다고. 근데 이 리듬을 살려가지고 노래를 하는 가수가 없다는 거, 아, 이상하죠? 아무튼 없어. 누가 있어?
연분홍 치마가 봄바람에 휘날리더라. 좋아.
예, 손태진 씨는 연분홍 치마가 봄바람에 새 토막을 내서 하고 있다고. 연분홍 치마가 봄바람에. 아니, 새 토막을 낼 이유가 뭐가 있냐고 도대체. 이런 식으로 노래하면은 숨이 짧아져요. 건강을 해친다니까. 건강을. 숨이 짧아지면 목숨이 짧아진다는 거야. 아, 참. 근데 이런 노래를 지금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첫 소절 첫 마디부터 잘못하고 있는 거야.
연분홍 치마가 봄바람에 휘날리더라. 좋아.
노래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 그리고 휘날리더라 할 때 휘날 이 리듬도 못 살리고 더라 더라 이렇게 하고 있다고. 더라 아니고 더라 삼연음을 살려줘야 되는데 삼연음을 못 살리고 있어. 목에 힘이 잔뜩 들어가 있으니까 이렇게 이 삼연음을 살릴 수가 없는 거예요.
휘날리더라. 좋아.
그러니까 아무튼 이 노래는 못해. 지금 안 돼. 안 되고 있는 거야. 자기 뭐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다. 아니라니까 무슨 멋이야 이게. 제대로 못하고 있는 거지. 노래가 부드럽게 바람 연분홍 치마가 봄바람에 넘실넘실 넘실 하면서 이렇게 흔들리게끔 노래를 해줘야 되는데 그 느낌을 살려줘야 되는데 뻣뻣해가지고 나무 토막같이 뻣뻣하니까 노래가 리듬을 살릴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안 되는 거지 지금. 안 되고 못 하는 거야. 안 돼. 이런 식으로 해서는 노래가 안 되는 거야 지금. 예, 두 번째 소절도 첫 소절하고 비슷한 리듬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똑같이 해주면 돼. 오늘 또 꼬름 씹어가며 아셨어요? 그러니까 반 박자는 여리게 하고 한 박자는 좀 세게 해주고, 그러니까 강약, 약강약, 약강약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약강약, 약강약, 약강약. 네, 세 번 되풀이 하는 거예요. 오늘도 꼬름 씹어가며 아시겠어요? 그 리듬을 살려줘야 된다니까. 산제비 넘나드는 성황당길에 여기도 18분음표, 16분음표 계속 나오죠. 계속 나와요. 그러니까 그걸 살려줘야 된다고. 산제비 넘나드는 성황당길에 그 당의 앞에 꾸밈이 있죠. 당, 당, 꾸밈을 탁 꾸며줘야 된다고. 예. 산제비 넘나드는 성황당길에 아셨어요? 근데 이렇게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누가 있어?
오늘도 옷고름 씹어가며 산제비 넘나드는 성황당길에.
근데 손태진 씨도 역시 이 대목도 오늘도 오가 길어졌어. 반박자인데 왜 거기다 힘을 줘가지고 길게 하냐고. 그러니까 리듬을 전혀 못 살려. 박자가 다 틀린 거야 지금.
오늘도 옷고름 씹어가며 산제비 넘나드는 성황당길에
그 산제비 넘나드는 성황당길에 여기 전 8분음표 16분음표를 전혀 못 살리고 있고, 산이 늘어졌어. 산제비 그 산에다 힘을 줘가지고 하니까 산제비 아니야. 왜 거기다 힘을 줘? 산제비 넘나드는 이렇게 해줘야지. 산은 가볍게 해주나 8분음표를. 8분음표에 힘을 주니까 늘어져 버리잖아. 박자가 안 맞아. 박자를 전혀 못 맞추고 있어.
산제비 넘나드는 성황당길에.
그러니까 완전히 엉망으로 하고 있는 거야, 노래를 지금. 제멋대로. 음정 박자 다 무시하고 제멋대로 하고 있는 거야. 이런 노래 아무나 할 수 있지. 굳이 뭐 프로 가수가 왜 필요해? 이런 식으로 노래하려면. 아무 필요가 없어. 이런 식의 노래하려면. 노래를 좀 맛깔나게 정확하게 하라고 프로 가수가 있는 거지. 음정 박자 무시하고 제멋대로 하는 거 누가 못해. 아무나 하지. 안 그래요? 네, 여기서는 같은 리듬이 계속 나와요. 꽃이 피 삼연음이죠. 삼연음 나오고 세 박자. 그 다음에 같이 웃고도 삼연음 나오고 세 박자. 그리고 또 삼연음 나오고 세 박자. 삼연음 나오고 세 박자. 이게 네 번 되풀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삼연음은 뭐냐면 세 음을 합해가지고 한 박자가 되는 거예요. 3분의 1박자씩이죠. 그러니까 삼연음을 전부 한 박자로만 해줘야 된다고. 길게 했다 짧게 했다 하면 안 되는 거야. 응? 꽃이 피면 합해서 네 박자, 같이 웃고 네 박자, 꽃이 지면 네 박자, 같이 울던 네 박자. 아유, 뭐 당연한 얘기를 뭐 자꾸 되풀이해. 당연한 걸 당연하게 못하니까 하는 말이에요. 이 당연한 것을 당연하게 못해, 이상하게. 한 박자만 해야 되는데 이걸 늘렸다 줄였다 하고 있다고. 가수들이. 이건 아니라니까 완전 엉망으로 지금 노래 부르고 있는 거예요. 꽃이 피면 할 때 한 박자니까. 꽃이 피면 같이 웃고 꽃이 지면 같이 울던. 아셨어요? 한 박자만 해야 된다고, 삼연음은.
세 음이 합해가지고 3분의 1박자씩 힘을 빼고 가볍게 해줘야 돼. 삼연음은. 여리게 여리게. 꽃이 피면 같이 웃고 꽃이 지면 같이 울던. 아셨어요? 부드럽게 부드럽게. 그 사랑하던 사람하고 그냥 꽃을 같이 보고 꽃을 피는 것도 같이 보고 지는 것도 같이 보고 하던 정겨운 시절을 생각하는 거잖아. 여기 소리 지르면 안 돼. 부드럽게 사랑스럽게. 근데 여기를 아주 그냥 청승맞게 하는 사람들이 많아. 노래를 지금 제대로 못하는 거지.
꽃이 피면 같이 웃고 꽃이 지면 같이 울던.
태진 씨는 꽃이 피면을 꽃이 피 하고 올라가잖아. 꽃이 피면까지 올라가는데 안 올라가. 꽃이 피면, 꽃이 피는 똑같은 음을 해버리고 면을 또 두 음으로 쪼개가지고 면 이렇게 하고 있다고. 아니야, 노래를 지금 제대로 못하는 거야. 꽃이 피면 올라가면서 꽃이 피면 이렇게 해야 되는데 꽃이 피면 아니야. 면은 어디서 나왔어 도대체. 그리고 같이 웃고도 같이 웃고 아니야. 같이 이가 어디서 나왔어. 왜 지를 이렇게 같이를 느리냐고. 같이 웃을 같은 삼연음인데 같이 웃고 이래야지. 같이 웃고 아니야. 왜 같이해서 또 끊어 또. 삼연음에서 끊으면 어떡해.
꽃이 피면 같이 웃고 꽃이 지면 같이 울던.
그 삼연음을 제대로 구사를 못하고 있는 거야. 꽃이 지면도 마찬가지. 꽃이 지면 아니야. 왜 거기서 끊어. 꽃이 지면 연결시켜서 해야지. 삼연음을. 연결시켜서 하라는 삼연음이지 끊으라는 삼연음인가? 참 노래를 완전히 거꾸로 하고 있다고 지금. 그리고 마지막에 같이 울던은 또 같이 울던 치를 왜 느려서 하냐고. 같이 울던 같이 울던 거기서 삼연음인데 그냥 같이 울던 이렇게 해줘야지. 같이 울던 아니야 아니야. 박자를 지금 엉망으로 하고 있는 거야.
꽃이 피면 같이 웃고 같이 지며 같이 울던.
그 삼연음을 전혀 못 살리고 있어. 박자가 하나도 안 맞아. 다 틀려. 노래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 이게 엉망으로 하는 노래지 뭐냐고. 이런 노래 아무나 할 수가 있어. 누가 못해. 제멋대로 박자 늘렸다 줄였다 하는 걸. 아, 도대체. 아, 진짜 한심해. 진짜 한심해. 이건 아니야, 아니야. 아, 이 노래는 사실 여러 가수들이 도전을 했기 때문에 이 노래에 대한 분석을 많이 했어요, 내가. 그런데 이 마지막 소절을 제대로 부른 가수가 없어, 아무도. 아무도 없다니까. 그 신기하죠. 아무튼 그러니까 노래를 악보에 따라 정확하게 구현한다는 것이 그 만만한 일이 아니라니까요. 이 노래가 아무튼 이 노래를 제대로 하는 가수가 아무도 없더라. 특히 마지막 소절. 그래서 <laughs> 여기서 아무튼 이상해, 이상해. 알뜰한, 알은 못 갖춘 마디이기 때문에 가볍게 탁 내주고, 뜰은 한 박자 반 걸 세게 해주고, 한, 그, 매, 앵, 분절, 3분절 해주고, 세, 에, 에, 세, 세는 또 세게 해주고, 예, 8분음표 여리게 해주고, 그 다음에 에, 한 박자. 그러니까 강약 조절을 잘 해가면서 해야 돼. 이 대목은. 그러니까 알뜰한 금행세에 한 묶음으로 해줘야 되고, 봄날은 간다. 여기도 한 묶음으로 해줘야 되고, 보옴, 보옴으로 한 박자, 반 박자. 보오오오옴, 나, 오오오옴, 아, 보옴, 나알은 가안다, 가안다. 여기도 삼연음 살려주고요. 길게 뽑으면 안 돼. 삼연음을. 한 박자, 세음이 합해서 한 박자만 해줘야 된다고. 뭐 초등학생도 다 아는 그건데 뭘 이렇게 설명을 해. 이렇게 또 하실 분도 있는데, 알면 뭐래. 제대로 못하는데. 노래로 구현을 해야지, 구현을. 구현을 못 하잖아. 머리로만 알면 뭘 하냐고. 아무 소용없는 거야. 실천을 해야지, 실천을. 지행합일이 돼야지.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이 하나가 돼야지. 그래야 가치가 있는 거지. 머리로 아는 건 아무 소용없어.
알뜰한 그 맹세에 봄날은 간다. 아셨죠? 이렇게 해야 된다니까. 근데 손태진 씨는 알뜰한 금행세가 안 돼.
알뜰한 그 맹세 봄날은 간다.
알뜰 끊어버려, 끊어버려. 왜 끊어, 끊기를. 알뜰, 알뜰한 금행세가 뭐냐고. 알뜰 끊고 알뜰한 금행세? 뭔 말이야. 알뜰한 금행세라고 해야지. 알뜰한 금행세? 말로 해봐요. 되게 이상하지. 지금 되게 이상한 노래를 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새해, 새해, 맹세에 얘가 나와줘야 되는데 얘가 안 나와. 지금 없어져 버렸어.
알뜰한 그 맹세
물론 이제 자기는 했겠지. 했지만은 듣는 사람이 아무도 못 들어. 속에서 어물거리니까. 맹세 이런 식으로. 새해가 안 돼 지금.
알뜰한 그 맹세
그러니까 소리가 지금 제대로 못 나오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가 노래를 불러놓고서 녹음해가지고 들어봐. 악보랑 대조해 가면서. 그 점검을 해야지, 점검을. 근데 그런 걸 안 해. 그러니까 노래가 이 모양이지.
봄날은 간다.
봄날은 간다. 봄날은 간다. 당연히 한 묶음으로 해줘야 되는데 봄날은에서 끊어 또. 봄날은 끊고 간다. 여기가 느려 빼냐고. 3연음인데 간다. 한 박자로 해줘야지. 간다. 이렇게. 그러니까 음정도 틀리고 박자도 틀리고 다 틀려 지금. 하나도 안 맞아.
그러니까 이렇게 엉망으로 부르고 있다고. 그러니까 가수분들이 노래에 대한 정성이 없는 거야. 노래를 불러 연습해가지고 연습할 때 연습해가지고 악보에 맞춰서 들어보고 이런 정성 정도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잘 안 된다? 그러면 다른 노래에 안 되는 노래 하지 말고 되는지 안 되는지 정도도 몰라가지고 무조건 나가서 하는 것은 노래에 대한 정성이 없다는 거야. 노래에 대한 정성이 없다는 것은 듣는 사람에 대한 성의가 없다는 거야. 성의가. 정성껏 해야지 하는 그런 마음 자세가 없는 거야. 예. 그래서 뭐라고 하는 거야. 음정박자 틀린 게 대수가 아니라 그 마음가짐 자체가 틀렸다는 거지. 노래 이렇게 하면 안 돼. 노래 이렇게 하면 안 돼. 아니, 제멋대로 부르려면 아마추어 해야지. 무슨 프로가 그러면 되겠어요? 그런데 뭘 모르는 사람들은 이런 가수들을 비싼 돈 주고 초청을 해요. 아이고, 참. 깝깝한 일이야, 진짜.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laughs> 진짜 깝깝한 일이야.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